벨라 메이 컬리는 영국 노스이스트 빌링엄 출신의 18세 소녀입니다. 2025년 4월 부활절이 지난 뒤 친구와 함께 3주간 필리핀 여행을 떠났죠. 여행이 끝날 무렵 친구는 이비자로 떠났고 벨라는 5월 3일경 홀로 태국으로 이동합니다. 파타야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된 뒤 5월 5일 기점으로 가족과의 모든 연락이 끊겼습니다. 벨라의 가족은 곧바로 영국과 태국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습니다. 아버지와 이모는 직접 방콕으로 날아가 현지 경찰, 이민국, 항공사에 문의했지만 벨라의 행방은 오리무중이었습니다. 벨라가 영국으로 돌아오려 했다는 항공권 결제도 끝내 완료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SNS 언론을 통한 공개 수색 요청이 이어졌지만 어떠한 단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가족은 상상도 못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조지아 트빌리시 국제공항, 벨라가 마약 밀수 혐의로 체포됐다는 현지 보도가 전해진 것입니다. 조지아 세관은 벨라의 수화물에서 진공 포장된 대마초 34팩 총 14kg과 해시시 20팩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입국 심사에서 수상하게 여겨진 벨라는 검색 끝에 마약이 적발됐고 즉시 현장 경찰에 넘겨졌습니다. 법원에 출두한 벨라는 도주 우려로 보석이 거부되어 현재까지 구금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가족은 태국에서 실종된 줄만 알았던 딸이 전혀 예상치 못한 조지아에서 마약 밀수범으로 체포됐다는 사실에 큰 충격과 혼란에 빠졌습니다. 어머니 리안 케네디입니다. 딸이 어떻게 태국에서 조지아까지 갔는지, 어떻게 이런 일에 연루됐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그저 벨라가 무사히 돌아오길 바랄 뿐입니다. 가족과 영국 외교부는 벨라의 신병과 사건 경위 파악, 법적 지원을 위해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조지아는 마약 범죄에 대해 매우 엄격한 처벌을 내리는 국가입니다. 벨라는 유죄 판결 시 최대 20년에서 종신형까지 선고받을 수 있습니다. 현지 경찰은 젊은 여성이 혼자 마약을 들고 조지아로 입국한 점, 태국에서 조지아로 이동한 경로 등 여러 정황상 범죄 조직에 이용된 운반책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벨라가 자발적으로 범죄에 가담했는지 아니면 범죄 조직에 속아 연루된 것인지 사건의 진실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한 영국 10대의 평범한 해외여행이 어떻게 국제적 마약 범죄와 연결될 수 있는지, 그리고 가족과 사회가 겪는 충격과 혼란, 법적 외교적 난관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을 어떻게 보시나요? 벨라와 가족에게 따뜻한 응원과 관심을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